짠! <laughs> 짠! 이거 보세요. 이거 이제 밥을 돌리고 이렇게 이게 돌려야 돼. 이렇게 돌려. 밥이 달라붙은 게 돌려. 아 뜨거라, 아 뜨거라. 뭐 갖고 이런 깨소금 갖고 다 하고 이거 갖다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먹으면요 백년 살아, 백년 살아. <laughs> 자, 이렇게. 자, 가지 요리. <laughs> 아, 우리 엄니가 옛날 해주던 그 밥에다가 있죠? 밥 솥에다가 이렇게 쪄가지고 해주는 거, 그것 좀 내가 근데 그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가지를. 요걸 좀 따가지고 좀 가야겠다. 알려드릴게. 이제 가서 이제 갑시다. 절절로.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이게 뭐예요? 가지. <laughs> 오늘 내가 가지 요리를 알려주려고 그래요. 이렇게 화초도 많은데 원 가지냐? 그래서 가지 좀 해봐야지. 안 그래? 가지. 자, <laughs> 오늘 가지 요리 좀 내려봐요. 좀, 에이, 참, <laughs> 내가 올려놓고도 내가 이상하네. 아니, 멀리 좀 보여줄라 했지. 자, 쭉 내려요. 나는 항상 그러지. 안 하라고. <laughs> 이렇게 안 하라고. 조금만 더 올라가. 됐네. 아, 이 정도면 딱 됐잖아. 이렇게 딱 요거는 또 이렇게 뭐 안개처럼 이렇게 보이네. 나만 그런가? 자, 봐요. 자, 가지 요리를 우리 엄니가 지금 이제 집에 안 계셔. 왜 안 계시어? 연세가 이제 드셨으니까 이제 가신 지 지금 오래 좀 한 오래 됐어요. 근데 항상 우리 엄니가 나한테 이렇게 쪼물쪼물쪼물 쪼물쪼물 해가지고 그 밥솥 단지에다가 있잖아요. 그거를 쪄가지고 찢어가지고 그거 무쳐주면요, 내가 그렇게 먹고 살았어. 근데 엄니 살았을 때 잘했어야 하는데, 아, 조금 아쉽네. 너무 아쉬워. 아, 어쨌든 그래요. 이제 가셨으니까 가셨고, 어쨌든 그래도 가셨어도 나한테 이제 알려준 게 있어. 내가 항상 부뚜막에서 이렇게 옛날에는 이 장작을 떼주면 이렇게 엄니가 그냥 농산일하고 바빴으니까, 내가 또 그래도 큰 자식이니까 동생들이 또 밑에 쫙 있잖아요. 동생 몇이냐고? 방문 한 방 안에다가 이렇게 안방에다가 딱 눕혀놓으면 <laughs> 다 부시여. <laughs> 그러니까 나 미역국을 <laughs> 엄니가 미역국을 하도 드시다 보니까 내가 이새도 미역국을 <laughs> 좋아하는데 가마솥에 항상 미역국 있었어. 하나 없고 좀 이렇게 좀 된일만 하면 또 하나 낳고 또 하나 낳고 또 하나 낳고 나중에 도레미 파솔라시 또까지 넘어버렸어. 뭔 얘기하냐고. 아, 엄니 생각나서 한번 전화했어. 근데 이게 가지 요리가 생각나. 나 어디 가서도 이렇게 맛집이다 뭐이다 다 가서 먹어봤거든요. 그래도 우리 집사람이 이제 그걸 전수를 받았어요. 그래갖고 그걸 한 번씩 해주는데 이 맛은 글자 그대로 우리 순수한 우리 그 집밥, 우리 엄니가 이렇게 옛날 가마솥에다가 이렇게 하면 밑에는 누른 냄새도 나면서 가지 쪄가지고 이렇게 한쪽에서 꺼내가지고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렇게 무쳐주면 그냥 밥 한 그릇 <laughs> 어디 가는데 후딱 가버렸잖아. 아, 그때는 뭐 쌀밥이나 제대로 먹었어요. 이렇게 잡곡밥이지 이거 막 보리도 먹고 때 막 그랬지만 요때 생각나. 요때 가지, 요때가 가지가 맛있을 때요. 찬바람이 살짝 날 때, 알죠? 근데 가지 내가 심는 거 지금 영상 찍으러 아직 좀 보내드리라는데 못 보냈던 게, 내일 모레 가지 이 베란다 있잖아요. 햇빛 잘 들어오는 데서도 잘 들어오면 가지가 사계절 동안 따먹을 수 있다고. 그걸 내가 영상 찍어놓는데 아직 못 보냈으니까 요거 먼저 보내드리고 먼저 만난 거 먹고 그 다음에 그거 봐요. 예, 일단 오늘 가지 요리 알았어요? 이제 자, 근데 잠깐만 이거 합시다. 내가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알려준 거 좀 봐야지 이렇게 어떻게 됐나? 자, 지금이 9월달이요. 이 카네이션 봐. 전에 내가 저 5월달에 어버이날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카네이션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잘 길러서 보라고 1년 내에 꽃 본다고 봐. 꽃 본다고 봐. 요거요. 카네이션 이렇게 지금 봐봐요. 이거 5월달 알려준 거 이거 한번 안 보신 분은 보세요. 내일 모레 또 나가. 왜 그러냐면 이거 요거 관리하는 방법 또 찍어놨어요. 이제 그냥 그 5월달에 찍은 거 있고 또 8월달에 찍은 거 있어. 근데 그거 내가 마저 요렇게 하면 1년 내내 10년이고 어디고 계속 봐. 이런 밖에다 내놔도 안 얼어 죽어. <laughs> 그거 이제 찍어서 알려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요 수국 있죠. 수국 꽃 계속 피는 거 또 있고. 봐봐, 봐봐, 수국 저번에 내가 싹 잘라버렸잖아요. 이거 싹 또 이제 이거 봄에 꽃 핀다. 이거 이렇게 싹이 다 나왔어요. 이거 이파리 하나도 없고 싹 잘라버렸는데 이렇게 커버렸어요. 이 커버렸지. 또 뭐야? 봐. 가까운 거 같게 A시다. 이거 얼마 전에 나갔잖아요. 이거 근데 싹 잘라버렸는데 이거 또 벌써 이렇게 큰 거 봐. 내 말이 맞죠? 요거 내년 봄에 꽃 잘 핀다. 아, 얼른 이제 저 일단 가지 따러 가야지. 예? 가지 이렇게 화분에 심었는데 우리 지인 친구들이 와서 그 화분에 있는 거 이쁘게 화초로 놀라 했더니 그 곳에 그거 따다가 다 애들이 왜 이게 보면 이게 저 우리 친구들 오면 이렇게 한 잔씩 먹으면 이게 딱 따버리더라고. 따지 말아 했는데 화분에 심은 거하고 가지 따러 가야지. 이거 하나 갖고 안 되잖아. 나갑시다. 예. 자, 가지 따러 갑시다. 가기 전에 잠깐 또 봐야지. 전에 이거 내가 이거 저 주먹 그 분재 만드는 거 한번 알려드렸죠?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봤죠? 이거 작년에 알려준 거잖아요. 이거 분재 이거. 자, 얼른 갑시다. 자, 얼른 갑시다. 자, 이거 쭉 갑시다. 이렇게. 자, 저 가지 내가 심어놓은 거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부추 이거 며칠 전에 심은 거 있죠? 얼마 전에 방송 나갔던 거. 자, 이거 자, 갑시다. 자, 야. 고추 이렇게 계속 따먹는데 보니까 이건 자랑이 아니에요. 전에 알려준 거 이렇게 하시면 이제 나 믿고 하시면 이렇게 된다는 거. 이거 화분에 심은 거 찢어지게 그랬잖아요. 요거 이렇게 하고 요거 깻잎이고 뭐고 지금 깻잎이 이제 막 다 먹던 이제 꽃 폈네. 이제 요거 가지 있잖아요. 이거 좀 이따가 방송 나갈 거예요. 이거 놔두라 했더니 다 따버렸어요. 친구들이 와갖고 이거 이 화분에 이렇게 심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요건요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심으면 이렇게 꽃 있잖아요. 이거 요 꽃 수정만 잘해주면 이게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또 얼마 전에 이따 방송 나가는데 요 꽃을 따가지고 이 꽃끼리 이렇게 이 꽃끼리 이렇게 요 꽃 있다. 여기 있다. 요 뒤에가 있냐 그래. 갖고 여기다 이렇게 봐봐. 내 손 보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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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해주면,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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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해주면 이게 얘 베란다에서 햇빛만 하루에 7시간 이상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얘 1년에 따먹어요. 실내에서. 이 고추도 그래요. 이 고추도 실내에서요. 저번에 알려줬죠. 다시 이거 실내에서 기를 때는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꽃필 때 이렇게 막 흔들어 줘야지. 이렇게 수정을 해줘야 한다고. 수정을 이렇게 수정을 해갖고 나무를 흔들어 줘야 한다고 이렇게. 그러면 꽃이 이렇게 찢어지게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보면 이게 다 방송 나간 거예요. 자랑이 아니. 그래도 이게 농사 잘 됐다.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알려드려야 할 거 아니에요. 이게 보세요. 고추가 몇 개 위에 이게 끝도 없이 열리잖아요. 이거 수백 개 이거 하나만 심어도 시큼 먹잖아요. 얼른 가지 요리 알려주라고? 예, 알았습니다. 요거 벌써 5개를 따가버렸다니까요. 이거 따갖고 합시다. 하나. 이거 다 따자. 이거 따합시다. 자, 자. 이거 따고, 요거 두 개만 따도 시커 먹어. 우리 둘이는 먹어. 시커 먹어. 우리 집사람 먹고 나오고 이제 얼른 갑시다. 이거 화분에 심은 거 이거 이렇게 하고, 자, 얼른 따갖고 요리하러 갑시다. 이거 요거 만나게 알려드릴게. 예. 팁 있습니다. 요거 고추 심으신 분은 있잖아요. 요거 요 밑에는 매우니까 봐보세요. 요 밑에서 따면 매우니까 요 위에서 이렇게 안 매운 거 있잖아요. 이거 꿀팁입니다. 꼭 보세요. 이렇게 요거 몇 개만 따갖고 가. 이것도 같이 쪄서 이거 요리에도 같이 이게 꿀팁이에요. 얘하고 이제 파 있죠. 파하고 요렇게 몇 개만 한 끼니까 요렇게 이제 한 5개만 따갖고 와. 5개만 요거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5개만 내가 이게 안 매운 거 먹으려면 위에서 따고 매운 거 먹으려면 아래에서 따고요. 요거 이렇게 5개 이렇게 이제 여기 가지랑 같이 갖고 와서 저가서 그리고 대파 있죠. 대파. 이제 대파 뽑으러 가야지. 자, 텃밭 왔어요. 텃밭을 이렇게 한두 개 더 따고 가야지. 이렇게 하고 요 고추 진짜 텃밭 있죠. 이거 여기다 내가 지금 저 고추 한 20그루 심었잖아요. 저 아까지 갖고 저리 가봅시다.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전에도 알려줬잖아요. 이렇게 이거 보면 이게 뭔 고추를 보세요. 요게 꽈리고추가 익으면 이게 이렇게 빨갛게 이게 빨갛게 돼, 익으면 이렇게 된다고. 요거 갖다가 빻아가지고 저 고춧가루 쓰면요 저 청양고추 고춧가루는 더 맛있어. 이게 꽈리고추도 여기다가 몇 개 넣으면 맛있어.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야 어떻게 해요. 꽈리고추 안 매운 거 먹으려면 요 끝에 있죠. 끝에 위에 제일 위에 요 밑에서 이거 따면 맵고, 위에서 요 밑에서 따면 맵고, 요 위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약간 좀 덜 익은 거 있어. 이렇게 요거 그냥 내년에 이거 꽈리고추 내가 제대로 알려줄게. 지금 올해 알려줬는데 안 보신 분 있으니까 이렇게 꽈리고추 위에 걸 따가시라고. 없으면 그냥 이렇게 고추 옆에 있잖아요. 이렇게 제일 위에 요 밑등에서 따지 말고 이렇게, 예? 요 밑등에서 따지 말고 위에서 이렇게 딱 하고, 만약에 시중에 가시면 안 매운 고추 사. 그냥 아무 고추나. 그러면 얘를 이렇게 갖고 가면 돼. 갖고 이렇게 고추 한 주먹 하고, 엄니가 항상 이렇게 텃밭에서 이렇게 해줬어. 이렇게 이제 준비하고요. 파 있죠, 파. 요것도 전에 내가 방송 나갔던 거예요. 이거 요거 이제 파 좀 갖고 가. 이렇게 하얀 부분 써야 하니까 좀 이렇게 한 두 뿌리만 갖고 와야 돼. 이렇게. 자, 갑시다. 얼른 갑시다. 요리 알려주는 것이요. 자랑이 아니라니까. 요거 다 알려준 것들이요. 이제 안 보신 분들은 저 장돌뱅이 한번 찾아서 봐봐요. 이게 꽈리고추 이렇게 농사 잘 됐잖아요. 요 토마토 옆에다가 한 그루 심었더니 지금 다 따먹고 이제 몇 개 안, 이제 토마토는 거의 다 수명이 다 됐어요. 이제 다 따먹고 이렇게 키가 커갖고 이게 키가 2m까지, <laughs> 아니 2m까지 커버려갖고 이제 요거 이제 요것도 끝머리에 이제 알죠? 자, 갑시다. 요리하러 오늘 갑시다. 대파 두 뿌리, 고추 있죠. 이거 이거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이거 빨간 건 내가 딴 거고 안 매운 거고, 가지 두 개하고 이렇게 해봐요. 이제 돌아가신 우리 엄니 그 솜씨를 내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 예? 우리가 요새 음식들 막 입맛이 변했네 어찌네. 아, 변한 게 아니요. 한번 옛날 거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봐요. 자, 이제 갑시다. 진짜 맛나요. 맛있어요. 엄청 맛있다니까요. 예? 네, 농막. 자, 주방에 왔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임시시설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일 열심히 하고 여기서 밥도 해먹고, 아, 잠깐 쉬기도 하고 갑니다. 자, 우리 자, 사모님 이것 좀 알려주세요. 아, 이건 혹시 이게 장돌뱅이 알려준 건데 또 집사람이 자주 해주다 보니까 이제 요새는 나보다 잘해요. 나보다. 자, 쌀에 한번 이렇게 백미 이렇게 미리 씻어놔. 이렇게 알죠? 밥은 쌀은 좀 이렇게 불려놔야 맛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불려놓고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농막에서도 습기가 좀 차니까 항상 보면 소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도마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물에다가 삶는데 도마는 삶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가스는 이제다가 불로 싹 이렇게 이게 싹 소독합니다. 뺑뺑 뺑뺑 돌아가 뺑뺑 하고 싹 이게 쭉 이렇게 보내보세요. 이렇게 하고 이게 천도요 하고 여기 소독을 싹 한다고 이렇게. <laughs> 자, 가지 다듬기. 아, 우리가 이거 화분에다 심은 거 아니에요. 이거 친환경으로 농약도 안 준 거예요. 자, 이렇게 반을 자른답니다. 이렇게 이게 잘라요. 예, 이렇게.
요거 이제 자, 가지 두 개. 우리는 둘이 한 사람이 하나씩 두 개. 두 개입니다. 오늘은 우리 둘만 먹을 겁니다. 자, 오늘 비가 와서 일을 안 해요. 자, 이렇게 가지 뚝뚝 잘라갖고요. 자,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자, 보세요. 사기그릇, 사기그릇에다가 자, 여기다가 보세요. 자, 넣고 이렇게 다 넣은 다음에 여기 있죠. 이제 요거 봐보세요. 이제 이거 이제 저 파 하얀 부분만 위에다 넣는, 이 파하고 같이 무치면 그렇게 맛있어요. 하얀 부분만. 자, 예, 똑같은 방법이랍니다. 자, 똑같은 방법. 아, 이거 반을 갈라야 안 돼요. 자, 반을 갈라야 돼. 이게 파가요. 이렇게 넣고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자, 요것도 자, 하얀 부분만 기가 막힙니다. 이거 얘하고 같이 찌면요, 파 향이 배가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 있죠. 고추. 안 매운 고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매운 거 좀 하시고, 자, 그거 이제 저 꼭지만 딴 다음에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반 이렇게 딱 이렇게 그렇지. 연한 거 하시면 돼요. 좀 굵으면 씨를 빼시고, 지금은 이게 내가 연한 거 맵지 않은 거 따왔기 때문에 씨를 채 먹어도 돼요. 얘는 이제 너무 오래된 건 씨를 빼야 하고, 연한 거 이렇게 고추 줍니다. 네. 고추가 포인트입니다. 고추 향이 참 좋습니다. 풋고추 이거 연하디 연한 거 있잖아요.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너무 오래된 거 말고 뻗신 거 말고요. 이렇게 연한 거. 직접 농사 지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내가 금방 연하디 연한 거냐. 요거 이렇게 이제 자, 요렇게 손질 끝났습니다. 이제 요거 이제 이렇게 이제 양념 만드는 동안 이제 밥이 되는 동안에 이제 양념 만들면 돼. 이제 밥솥 있죠? 밥 씻다 여기다 이제 자, 씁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쪄. 그러면요, 밥도 되고 야도 돼. 압력솥에 넣으면 돼요. 이제 자, 밥통으로 이제 얘가 직행. 자, 밥통으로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쌀은 한 30분 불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밥 안 친 다음에 이렇게요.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자, 뚜껑을 닫아요. <laughs> 하하, 이제 만난 거 이제 지금부터 이제 가다 전기 꽂아야죠. 자, 밥이 되는 동안에 양념장을 만듭니다. 이제 자, 파. 자, 이렇게 파는 송송송송 쓸어 놓고요. 자, 오늘 지금 비가 와요. 비 오면 장돌뱅이, 예, 그래도 저 현장에 안 나가고 이게 농원에서 이렇게 밀린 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런 거 알려주고 내가 잔일 좀 이제 마무리하고 갑니다. 자, 요리 이렇게 파 송송송 파는 이제 자, 파 이렇게 다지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렸을 때 먹고 살았는데 그래도 다 건강하게 이렇게 많은 자식들 다 키웠으니 세상에 이렇게 먹여갖고 매일 이렇게 먹인다고 생각해봐. 이거저거 이게 그냥 제철 음식이 최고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추, 풋고추 있죠. 이렇게 정성성. 풋고추는 하나만 넣는 거예요? 아, 딱 됐네. 고추, 풋고추 약간 살짝 얼큰한 거. 아이고 참. 다 이게 우리 요거 장돌뱅이가 알려준 그 파 있죠? 파도 다 그 내가 그 전에 알려드린 그 알려줬던 그 파고, 요 고추도 <laughs> 내가 알려드렸던 거 지금 화분에 심은 거 따온 거고, 저쪽에 지금 저 텃밭에서 이렇게 좀 빨간 고추 따온 거고, 이렇게. 자, 이렇게 얼큰한 거. 이게 지금 꽈리고추가 이렇게 익었어요. 이렇게. 자, 이제 색깔 내니라고. 마늘은 그때그때 그때그때 빠는 거예요. 그때그때. 그래야 향이 살아있어요. 마늘은. 자, 마늘은. 자, 이게 마늘까지 넣고 이렇게 양념 했습니다. 이렇게 파 잘게 다지고, 풋고추 잘게 다지고, 저 빨간 고추 모양내니라고 저 덜 매운 거 있잖아요. 그거 살짝 다지고, 그 다음에 마늘 바로 그 자리에서 빠가지고 까가지고 빤 거. 그 다음에 뭐요? 뭐요 그게? 아, 멸치 액젓을 조금 넣는답니다. 이따가. 자, 멸치 액젓, 자, 멸치 액젓 조금 보니까 두 숟갈. 이걸 다 넣는 게 아니고 이따 이거 이제 남을 양에 따라 쓰고, 남으면 또 이따 오후에나 점심 때 또 해 먹으면 돼. 간단해요. 요거. 그 다음에 어디요?
설탕.
아, 이제 설탕을 좀 넣는다면 됩니다. 자, 뭐요? 아, 설탕. 설탕 한 수저요. 저, 한 수저. 이렇게. 옛날 우리 어머니는 이거 할 때 이제 엿기름 넣고 막 그랬어요. 옛날에 설탕 귀할 때 아니요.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어쨌든 설탕하고 그 다음에 깨소금 있으니까. 아, 진간장. 까나리젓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소주잔 반잔. 이게 수저로 이게 반, 소주잔으로 반잔이니까 수저로 한 서너 잔, 뭐 딸다 말아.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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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많이 따랐다.
<laughs> 좀 많은가 봐. 됐어. 이제 이렇게 요거 놓고 이제 요거 이렇게 다지고 다지고 다지고.
이렇게 놨다가 이제 이렇게 해놓고 같이 또 침 넘어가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요거 이제 양입장이 남았잖아요. 양이 많은, 우리가 이제 식구 많을 때는 뭐 오늘은 비가 오니까 우리 둘이 먹는데 이제 남 식구들이 오게 되면 이제 이보다는 양을 많이 하죠. 하고 많이 해야지. 어느 세월 이렇게요. 저 밥솥도 큰 데다 해야지. 저거 조그만 해갖고 저건 지금 뭐 5인용짜리인가 저거 밥솥인데 그냥 조금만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핵가족 시대라. 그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뭐 그게 깨통 넣고, 아, 참기름. 참기름. 자, 참기름 좋지. 참기름, 깨소금 하고 다 하고 이렇게 만들어놔요. 이게 정리합시다. 파, 제일 먼저 파 다지고, 그 다음에 고추, 저 풋고추 있죠, 그거 안 매운 거 다지고, 그 다음에 이제 빨간 그 풋고추 그거 좀 다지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뭔가 파 다지고, 마늘 다지고, 그게 그리고 그 다음에 저 액젓 있죠, 소주잔 반 컵이고, 그 다음에 간장 소주잔 반 컵이고, 그거 설탕 한 숟갈 땡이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놨다가 이제 밥 되면 바로 이제 요리가 들어가요. 이렇게 해놓고 이걸 다 쓰는 게 아니고 요걸로 이제 묻혀놓고 요게 남으면 이따 점심 때 또 해먹고 그래요. 쉬우니까. 전기밥솥 지금 12분 남았는데요. 이거 지금 이제 저 100mm 눌렀잖아요. 100mm. 근데 이걸 이제 식구들 많이 있을 때는 밥도 큰 데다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건 100mm도 되지만 100mm 하게 되면 뜸을 김이 다 빠지고, 김이 빠지면요 한 5분 정도 더 놔두셔야 돼. 이거 식사하라고 해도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양을 많이 하게 되면 이제 자국밥으로 눌러주셔도 되는데, 우리가 해보니까 100mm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밖에서 장작불 떼가지고 이렇게 가마솥에 밥도 한번 해보거든요. 그 맛하고 이 맛하고 차이는 있는데 그래도 이 맛도 거의 따라가더라고. 이게 한번 해보시죠. 이제 밥 11분 남았습니다. 돈으로 됐습니다. 이제 야, 이거 이제 한번, 자, 이거 돌리나 나 밥통 안 해봤는데, 자, 이렇게 눌러봅시다. 짠, <laughs> 짠, 이거 보세요. 이거 이제 밥을 돌리고 이렇게 이게 돌려야 돼. 이렇게 돌려. 밥이 달라붙은 게 돌려. 아, 뜨거라, 아, 뜨거라. <laughs> 뭐 갖고 와야겠는데 잠깐만. 뜨거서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밥도 보세요. 밥도 잘 됐어요. 밥도 향기 있고. 고무장, 자, 이제 뜨거우니까 고무장갑, 자, 뺑뺑 돌려요. 자, 돌려갖고, 자, 갑니다. 이렇게, 자, 짜고 딱 생기다. 이야, 이거 카메라인데, 이렇게. 밥도 잘 됐어요. 이거. 기가 막히죠? 얘는 이제 퍼갖고, 이렇게. 나는 백민자를 뜬 여기다가 현미 좀 섞었네. 자, 이제 이걸로 이제 맛있게 먹어야죠. 뭐 국자 하나 줘보세요. 국자 하나, 주걱 하나 줘보세요. 그만하죠? 이렇게, 자, 이렇게 보세요. 밥도 이렇게 잘 됐어요. 밥도 이렇게, 밥도 잘 됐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됐어요. 뽀싱뽀싱, 뽀싱뽀싱, 뽀송뽀송. 야, 이게 내가 한번 먹어봐야지. 우리 거니까 국자를 먹어야지.
아, 끝내줍니다. 밥도 맛있어. 나 나물하러 가야지. 닭번이자. 자, 고추 있죠? 봐봐. 이걸 여기 꺼내. 자, 봐. 고추, 자, 고추 제일 위에 거요. 이렇게 다 꺼내야 합니다. 자, 천천히 해보세요. 정신없겠네. 제일 고추 뜨거, 뜨거, 뜨거. 물 좀 떠다 놓으셨다가. 자, 이제 파 드러냅니다. 파 이렇게 파 드러내고 뜨거운 게 물 옆에 갖다 놓고 손 담그면서요. 자, 이렇게 파부터 드러냅니다. 자, 뜨겁죠? 자, 뜨거우면 저 수저로 건지지 그래. 뜨거워. 안 뜨거? 아, 진짜 튀어. 이렇게 봐. 원래?
그냥 맡겨놔야 된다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국물 나왔죠? 요것도 먹어도 돼. 가지물이 그렇게 좋다네요. 어쨌든 한쪽 제껴놓고. 자, 꼭 짜야지, 이제. 야, 뜨거. 물 좀 짜야지요. 이렇게 아침에 뚝, 우리 엄니가 옛날에 이거 아침 뚝딱 해줬는데 요새는 우리 집사람이 이걸 뚝딱이 해줘요. 여기다 이제 국물을 짜야 돼, 이제. 이제 국물 좀 짜야 돼. 만 따로 골라서 좀 식은 다음에 좀 요것만 짜야지, 이제. 찢고. 찢어야지 하고 그냥 짜야지. 반으로만 찢으면 돼. 이렇게. 자, 아니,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차곡차곡이요. 찢어갖고 살짝 짠대, 이제. 됐습니다. 자, 이제 살짝 짜야 돼요. 자, 이렇게 안 망가지게. 물을 쭉. 뭉그러지면 안 되니까 쭉. 됐습니다. 이제 여기다 이제 무쳐야지. 가지 이제 나물 시작합니다. 기름 한 방울도 안 들어가고 옛날 우리 집밥 가지 이렇게, 자, 물기 싹 조금 뺀 다음에요. 자, 양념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이거 한 숟갈 간에 맞춰서, 자, 간에 맞춰서 이렇게 다 됐습니다. 자, 자, 살짝만요. 뭉그러진 게 살살 살살. 맛있습니다 이거. 예, 살살 무치면 됩니다. 이렇게. 건강식품 최고입니다 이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이제 양념 넣고 살짝 무쳐야죠. 고추 찐 거하고 파 찐 거 있죠? 요거 살짝 무쳐요. 이게 연하지 연하니까 뭉그러지니까 살살살 뭉그러지니까 그냥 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 이건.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됐어, 이제. 아, 맛있겠다. 국물이 쭉쭉 나오네. 이렇게 하고 이제 자, 간을 보고 보게. 자, 좀 줘봐요. 와, 이렇게 봐. 조금 더 양념 좀 더 넣어야 돼. 아, 좀 더 넣어야겠다. 됐어요. 통과요. 이 정도면 됩니다. 아, 됐어요. 기가 막힌다. 아, 이렇게. 야, 이거요 진짜 밥도둑이요. 진짜 밥도둑이요. 여기다가 이제 밥을 떠다가 위에다 얹어서 한번 덮밥으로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자, 밥도 이렇게 잘 됐대요. 자, 밥을 내가 이제 좀, 나 지금 아침 먹었는데 <laughs> 좀 더 먹어야 돼. 이거 침 넘어갔다. 밥을 조금만 떼요. 또 먹어야 돼. 막. 먹어 이제 자, 밥에다가 살짝. 밥에다가 이거 갖다가 자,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요, 백년 살아, 백년 살아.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간을 맞게, 자, 필요하게 자, 이렇게 가지 나물 덮밥 됐습니다. 이야, 최고의 최고의 최고의. 여기 봐요. 가지, 저 파 있죠, 그 하얀 부분, 고추 있죠, 고추, 고추 이거 찐 거 고추. 기가 막히다 이게. 야, 그렇게 갖고 나 지금 아침 먹었어요. 지금 아침 8시에 먹었는데 지금 9시에 또 먹어. <laughs> 자, 이렇게 갖고, 예? <laughs> 밥도 드려. 와, 이거. <laughs> 진짜 꼭 한번 해봐요. 이거 건강식품이에요. 기름 한 방울도 안 들어갔어. <laughs> 막 밥통에다 이렇게 해갖고 양념 만들어놨다가 딱딱 해갖고 그날 그날 이렇게 바로 비벼서 먹으면 최고라니까요. 이렇게 한번 해봐요. <laughs> 이거면 이렇게 한번 해봐요. 여기다가 참기름만 집어넣었으니까 내가 기름 한 방울도 안 들어갔다 했는데 이 사람 저 사람 알려주라니까 이렇게 만들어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요. 빠르고. 예? 옆에 사람도 알려줘. 이 사람 저 사람 아랫집도 위에 집도 오라게 갖고 알려줘. 구독하라고 딸랑딸랑. <laughs> 갑니다. 아, <laughs> 이게.